안녕.
안녕.
반가 반가.
반가 반가. 귀엽다. 반가 반가.
왔냐?
아니 이 썸네일 진짜 아 짜증나. 오늘도 이상한 썸네일. 진짜 제, 제일 예쁜 표정 하고 있어야겠다.
오늘 헤매고 예뻤다고요? 레전드였다고요?
<laughs>
고마워.
오늘 역대급으로 예쁘던데. 진짜? 음, 자랑하려고 켰어. 진짜 진짜 예뻐 예뻐. 썸네일 미리 설정할 수 있다는데?
어? 진짜?
어떻게 하는데?
썸네일 하나 둘 셋.
내가 못 고르자네.
오늘 라이브가 잘 들렸나봐.
아, 나 너무 인이어, 아니 여러분 인이어가 꺼져 있었어요.
인이어가 안 들렸어서?
진짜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뭐 아니 인이어를 분명 키고 올라갔는데 이게 제가 그 인이어 바지 안에 넣어놨잖아요, 인이어를.
인이어 잘 확인했어야죠. 응, 화나서.
그리고 치마를 입고 올라왔잖아. 그래서 이게 밀리면서 이 버튼이 꺼졌나 봐. 이게 볼륨이 꺼졌나 봐. 그래가지고 시작부터 안 들리는 거야.
그래도 잘했어.
미쳐버려 진짜.
잘했어.
나, 너 뭐지? 너무 반짝이는 거 이건가?
어, 잘리는 거, 이 부분? 왜? 이 부분이 그랬어?
그, 그거 할 때부터 마이크, 아니, 아니 마이크가 아니라 그 뭐냐. 아 시작부터 일단 안 들리는데 너 반짝이는 거 하는데 아, 난 내 목소리도 안 들리고 해가지고 그냥 인이어 빼고 했어요. 그래서 무대 하는데 진짜 너무 화, 화딱지가 나가지고 뭐 아주 그냥
화딱지가 나니?
화딱지가 났다.
나 오늘 머리 어때?
So cute.
오늘 약간 포인트가 뭔 줄 알아? 여긴 그냥 하나로 했다?
리본?
여기는 두 개야.
뭐가? 어? 진짜 몰랐어. 그러네? 언니의 아이디어야?
음.
음.
어떻냐?
잘했다.
괜찮냐?
예쁘네. 괜-, 괜찮은데? 오늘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오늘 컨셉 다 채영이가
음. 약간 시안이랑 그런 것도 다 채영이가, 채영이랑 막 지선이도 그렇고 단톡에 시안을 막 보내서 이런 느낌으로 하, 하자고.
아시아. 이런 느낌 어때? 아니 왜냐면 요즘에 제가 머리, 요즘에 저희가 행사를 많이 다녔잖아요. 그래서 매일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응.
같은 헤어 막 이런 거 하니까 해, 같은 헤매를 하니까 너무 지겨운 거야. 그래서 오랜만에 어, 많은 플로버들
새로운 모습.
앞에서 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어떤 머리를 하면 좋을까?
응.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채영이랑, 그래서 채영이가 이런 거 어때?
응.
뭐 이런 거 보내줬어요.
맞아.
음.
그래서 되게 좋더라.
맞아요. 그랬습니다. 채영이가 멤버들 매력을 잘 아는 것 같아.
음.
응.
요즘에 나 웃긴 거 폭, 폭룡적인 그 말 많이 쓰잖아.
난 폭력적이야!
폭, 폭력적인, 어? 폭룡적인?
폭룡적인.
폭룡적인. <laughs> 폭룡적, 어? 폭룡, 폭룡.
폭력.
뭐야, 발음이 뭐야.
뭐더라? 폭, 폭룡적.
폭력 그냥, 아, 폭력적, 폭력적, <laughs> 폭력적.
폭력.
폭,
폭룡적.
폭력적.
뭐야?
<laughs>
아무튼 뭐, 뭐 그런 거 있어 봤지.
아, 오늘 되게 폭력적이다.
어, 오늘, 오늘 지원이 너무 폭력적이야!
아, 폭력적이야. 폭력적.
음. 아무튼 그랬다. 오늘, 오늘 후기. 오늘 후기 어땠습니까? 아, 오늘 후기.
음, 오케이.
음. 나 또 얘기할 거 있다.
나
아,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요.
이런 말, 걸그룹이 말이야.
아, 이런 말 하지 마.
하지 마라잉.
알았어요. 음, 근데 참았다.
잘했다.
이거 얘기하지 말걸.
편집 좀. 여러분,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뭐가 있을까? 헉, 오늘 가자마자 도시락을 먹었는데요.
응.
도시락이 진짜 맛있었어요.
잘했어요.
음, 그리고 오늘 되게 어, 헉, 맞아! 티엠아이! 원래 비가 안 오다가 저희 무대 시작 전에 빗방울이 조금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헉, 뭐지?
근데 안 오지 않았어?
안 왔어, 안 왔어.
다행이다.
결국은 안 왔는데 딱 하기 바로 직전에 비가 한 방울씩 떨어져서 어?
응. 응. 응.
했는데 다행히도 그냥 그 한 방울이 다였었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비가 많이 안 와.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맞지?
야, 너 왜 기타 너 반납 안 하냐?
아, 미안.
너 왜 내 기타 반납 안 해?
<laughs> 지종.
한번
두들겨 볼 돼야?
두들겨볼까?
<laughs> 감미로운 거 아니야?
오늘 헤메코는 완전 일렉이래.
<laughs> 나도 그 댓글 봤어. 어, 지기장장장장.
아씨, 손이 너무 아파. 피크가 없어져.
그리고 오랜만에 렌즈 낌.
아, 맞아. 너, 아! 티엠아이 있잖아, 너.
렌즈 짝짝이로 끼고 올라가가지고.
응.
그래서 무대 내려오자마자 그 엔딩 하기 전에 다시 바꿔 꼈어요. 짝짝이 아닌 걸로. 무대 직전에 바, 바꿔 끼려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
오드아이닐.
오드아이는 아닌데 그냥 테두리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짝짝이로 낀 거라 가지고 티는 별로 안 났어. 결함이 많았대. 맞아. 이게 왜 내가 짝짝이로 끼고 올라가게 된 건 줄 알아?
왜?
채영이한테 어느 쪽이 더 나아? 이거 물어보려고 했었어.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까먹은 거야.
아,
뭐, 뭐 하다가 뭐 아, 하다가 까먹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백스테이지를 가, 이, 간 거지.
야, 진짜. 그리고 나서 백스테이지에서 생각이 난 거야?
응. 아니, 아니야. 그, 그 출발하기 전에 아, 갈아 껴야지 이러고 그걸 갖고 갔어. 백스테이지로.
응.
가서 해야지 이랬는데 생각보다 막 티, 티가 별로 안 나가지고. 근데 아무도 몰랐죠, 여러분? 눈화장은 평소보다 더 진하게 한 거니. 그런가? 어때? 이거 했어, 이거.
아, 야, 너 오늘 메이크업 예쁘다.
진짜?
응.
괜찮아. 오늘 좀 찍어놔야겠다, 사진 좀.
다음에 또 해.
응. 이거를 매일 할 순 없어.
메이크업 안 보이는데?
이거 후면 카메라로 보시, 그 보시기 그 후레쉬 터치고 찍어야지 잘 보일걸?
맞아. 근데 팬들은 이런 거 바뀐 거 잘 알아채나 보다. 신기하다.
줄 갈아야겠다. 줄에서 새 냄새 나.
진짜?
응. 조금. 조금.
오늘 안 추웠어요? 근데 온 사람 있어? 영동대로? 더웠다는데. 시원한 느낌.
근데 오늘 덥다가 춥다가 덥다가 춥다가 그랬어.
맞아.
그 백스테이지에서 아, 매니저님이 담요를 이렇게 들고 있었는데
응.
어, <laughs> 지원이랑 서연이는 아니 지헌 아니 지선이랑 서연이는 추위를 잘 안 타잖아.
응. 응, 응.
그 둘한테는 담요 안 주더라. <laughs>
<laughs> 맞아. 맞아. 진짜 안 타는 거 너무 신기해.
음.
그래도 겨울에는 추워하겠지.
음.
온도차. 폭죽 소리가 꽤나 컸대. 어, 크더라고요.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마 또 대답 널만 붉게 타는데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은 이제 볼 수 없겠지만 후회는 없어 내게 바람할 수 있게 깨달아.
붉게 다 주워.
어, 어, 어,
No, no, no.
어, 로,
너무 어이가 없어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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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뽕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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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빵빵
응? 그 노래 뭐지? 언니가 맨날 치던 건가? 맞아. 혹시 플로버 앞에서 렌즈 빼는 거 보여주면 좀 그래? 미안. 빼봐. 오. 오, 오. 굉장히 늘었군요.
빼봐.
어, 징그러! 실시간 렌즈 빼는 거 보여줘도 돼? 너무 징그러워. 일단 사진만 찍고. 사진 별로 잘 안 나온다. 에이. 찍은 거 반드시 올려달래. 오늘 사진 많이 찍었잖아, 그치? 건졌어? No?
응. 나 안 건졌어.
안 건져서 오늘 예쁘잖아. 이따 찍어줄까?
이따 나 거울 컷 하나 찍었는데 거울 컷 하나 올려줄게, 블로그.
응.
거울 셀카 하나 찍었어요. 하나 올려줄게요.
어, 갑자기 너무 졸림. 티엠아이. 저는 렌즈 오랫동안 못 껴요. 너무 눈이 건조해요. 그래서 뮤비 찍다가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얘기 안, 했, 안, 안 했던 것 같은데 뮤비 찍다가 군무씬 같은 건 타이트가 없잖아요.
음,
이제 타이트 다 찍고 나서
응,
군무씬 찍을 때 풀 샷 찍을 때 그럴 때 가끔 렌즈 뺀다 몰래.
응. 아, 찍다가?
<laughs> 찍다가 <laughs> 얼굴 안 나오는 것 같으면 렌즈 빼. 그러면 그냥 그렇게 찍어.
근데 별로 티 안 날걸?
티가 그래. 그러니까 멀리서 찍은 거 티가 안, 안 나.
응. 왜냐하면 이게 쉽게 티가 안 나.
응, 너무 멀어서. 렌즈를 빼, 렌즈 해체쇼. 렌즈 빼는 쇼. 어떻게 빼는지 궁금하죠? 이렇게 빼버려요. 짠.
어?
아, 징그러워.
특정 음식 보여주라.
아, 너무 비교되는데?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떠돌아다니면 어떡해요? 이거 올리지? 올리 아니야?
원래 아니야. 폭력적. 와, 지원이 완전 요즘 폭력적이다. <laughs>
아마 지원이요. 어, 너무, 너무 폭력적이라서 마린못, 마린못 이런 거 아니야?
지원이 폭력적이다.
이거 트위터에서 팬들이 막 하는 말투잖아. 폭력적!
아,
폭, 폭룡적, 폭룡적.
완전.
<laughs>
폭룡적, 폭룡, 폭룡적, 폭룡적. 야, 너 이의 이승 이거 달라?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렇게 하는 거지. 이, 이가 더 강해. 알파벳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어?
그러니까 알파벳 이가 이 그냥 이보다 더, 더 세.
어. 어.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알파벳 E가 더 세다고?
어, 언니 어떻게 하는데?
넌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laughs> 그럼 못 알아듣잖아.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것도 옛날에 스펀지에 나왔을걸?
뭐? 부산 사람들은 이 뭐 말투가 있다 뭐 이런 거?
음, 이걸 구별할 수 있다.
그래요. 저 부산 사람 맞다고요.
배고파요.
음, 저희 원래 밥 먹으려고 그랬어요. 언니랑 같이.
음.
네모가 있다?
부산 사람들은 네모가 있다.
있다. 먹방 가자! 이러는데 오늘은 완전 허겁지겁 먹을 거라서.
오늘은 오늘은 음
왜냐 아직 밥 안 먹었거든요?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사실 과자 조금 먹음.
요즘 쌀과자가 그렇게 맛있더라?
음, 쌀과자 겁, 겁나 먹음. 쌀과자 먹다가 플로버 마주침. 들켜, 들켰어.
진짜?
아까 이제 퇴근하다가 퇴근길에 쌀과자 먹으면서 이렇게 음, 입 안 벌리고 인사했는데 플로버 뭐 먹어?
응. 응.
이래가지고 <laughs> 들켰어. 어떻게 알았지?
말해줬어?
어떻게 알- 어, 어떻게 알았지?
쌀과자라고? 응.
<laughs> 쌀과자 먹는다. 들켜버렸어.
플로버. 플로버, 플로버.
훌렁훌렁.
플로버, 플로버.
뭐 먹을까요, 추천?
부대찌개, 삼겹살.
아, 삼겹살 맛있겠는데?
삼겹살 먹을까?
폭룡적인 걸로 먹자는데?
그래, 폭력적인 거 먹자. 폭력적인 삼겹살 먹으러 가자.
다.
폭력적인 지원이랑 폭력적인 삼겹살 먹으러.
음.
저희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맞아요. 저희 사실 삼십 분에 밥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맞아요. 아, 사진 올렸다고? 뭐 올리지?
잠시만.
왜?
나 두 번이.
나 사진 뭐 올려야 되지? 이러다가
대불, 대불.
어, 올려 올려 올려. 찍어서 올려. 내가 찍어줄게.
아니 오늘 지, 지원이가 막내가 대불 그거 그거 하라는 거야.
응. 아, 오늘 해.
근데 춤을 모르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야.
내가 찍어줄게. 어, 시자보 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
불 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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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불.
<laughs> 너무 킹받아. 올려 올려. 내가 찍어줄게 오늘.
이거 무슨 무슨 챌린지 같은 거야. 개불 개불이 아니라 개불이 아니라 대, 대, 데빌 데빌.
구시자부. 아, 아, 백지연 진짜 사진 왜 이렇게 찍냐고. 아, 진짜.
야, 배고프다.
어, 가자. 밥 먹으러. 빨리 밥 먹자.
안녕 불러봐. 캡처 타임 하나 둘 셋. 폭력적이게 하나 둘 셋. 아, 폭력적이게.
어떡해. 이런 거야, 폭력. 팬들이 말하는 폭력적은 이런 거야.
아니 폭력적인 건 이거, 폭력적인 거는 이거고. 폭력적인 건 이거, 폭력적인 건 이거. <laughs>
폭력적인 건 안 돼. 폭력적인 건 쓸 수 없어, 위버스에서.
알았어.
폭력적인 건 안 된다고.
알았어. 폭력적인 거 하나 둘 셋. <laughs> 영영.
아, 짜증나.
폭력적인 거.
네.
<laughs> 일로 와봐. 갈게요.
안녕.
안녕.